안녕하세요, 기술자입니다. 오늘은 순간접착제와 에폭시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간접착제는 일회형으로서 가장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5초 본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거기에 비해 에폭시는 사용법을 잘 알고 규정대로 섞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순간접착제는 빨리 굳기도 하지만 반대로 잘못 붙였을 때에는 실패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재사용하지 못하고 버려야 되는 경우가 나오기도 합니다. 굳고 나면 경도가 매우 강해 구부러지는 곳 등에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또한 물처럼 흘러버리는 성질이 있어서 적당량을 조금씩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에폭시는 대부분 5분, 10분, 30분, 1시간, 24시간 등으로 굳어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순간접착제보다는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잘못된 점을 발견하셨을 때 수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사시간이 지나버리면 수정하기가 매우 어려운 점도 생깁니다. 에폭시를 이용해서는 다양하고 예쁜 공예품을 만들기도 합니다. 에폭시 역시도 신발 같은 flex한 제품에는 사용을 금합니다. 순간접착제와 에폭시는 성격이 완벽히 다릅니다. 요즘은 다이소 같은 곳에서 두 가지 제품을 다 판매하고 있으니 본인 성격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셔서 공예활동 등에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